한국항공우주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입니다. 매출은 십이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손실 이천오백칠십오억 원이 발생했습니다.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영 점 칠 회전으로 매우 낮은 상태이고요. 피비알은 오 점 칠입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분식회계 불명예에서 벗어나다 라고 제목을 붙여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이조 천팔백팔십이억 원, 전년 상반기보다 십이 점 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어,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은 칠십삼 점 육 퍼센트 크게 증가했습니다. 지금 작업 중인 게 엄청 많다는 얘기로 보입니다. 매출 원가가 십육 점 이 퍼센트 낮게 그 더 많이 감소했기 때문에 매출 총이익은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매출 총이익률도 매출이 감소했습니다만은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어, 매직을 보이고 있습니다. 판매관리비는 이십삼 점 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영업이익은 천구백이십칠억 원으로서 육 퍼센트 감소 정도로 결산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률은 팔 점 팔 퍼센트로 그 대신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결산이 됐죠. 뭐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결산이 원가회계는 됐습니다. 매출은 감소했으나 재고의 증가로 매출원가가 하락하여 영업이익이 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결산되었으나 실제 손익은 영업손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일조 육백육십이억 원으로 팔 점 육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매출 감소율보다 플러스 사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여기서 저희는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고요. Throughput율은 오십일 점 삼 퍼센트로 이 점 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운영경비 일조 삼천칠백구십오억 원으로 팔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TOE 생산성은 영 점 팔일로서 영 점 이오 포인트가 하락했고 영업손실 이천오백칠십오억 원의 영업손실이 났습니다. 영업이익이 무려 사백삼십삼 점 칠 퍼센트나 추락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원가 회계는 영업이익인데 그 차이액이 사천오백일억 원이나 되겠습니다. 이런 큰 차이가 있는 것이 원가 회계의 문제점이라고 어, 드러날 수 있는 거죠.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하면은. 어, 그러니까 그거 대외적인 것 때문에 원가 회계로 자꾸들 그 이 재고들을 증가시키고 그러는데, 어쨌든 음, 그거를 그 분식을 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 작업하는 물량은 많다. 어, 그러니까 미래이익을 지금 가져와서 결산하는 게 에, 원가 회계죠. 아직도 실현되지 않은 거를 어, 실현된 것처럼 음, 결산하는 게 원가 회계가 되겠습니다. 재고 증가로 인해서 말이죠. 그래서 제품과 재공품은 어, 더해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일조 구천이십팔억 원, 연초보다 팔천팔백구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재공품이 무려 팔천칠백칠십오억 원이 현재 증가되어 있는데 지금 작업 물량이 꽤 많다는 얘기죠. 뭔가 수주를 받은 게 꽤 있는데, 에, 그래가지고 이, 이 수주 잔액을 보면은, 어, 이게 억 원이니까 억, 십억, 백억, 천억, 이십사조 육천구백억 원의 그 수주 잔액을 어, 연초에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이십육조 이천육백칠십삼억 원의 수주 산, 어, 가지고 있으니까 작업 중인 게 꽤 많다. 아, 이런 거를 좀 알고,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유동계약자산이라는 것은, 어, 포괄 제공으로 인식합니다. Throughput 쪽에서는 칠천육십육억 원 계약자산이 있는데 이것도 이천이백오십삼억 원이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원가 회계는 아직 이익이 안 난 것을, 어, 미, 미래 이익을 현재 가져다가 이익이 난 것처럼 결산을 한다는 것을 다시 중첩되게 좀 강조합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 분석 내용은 재고자산의 변동액이 꽤 큽니다. 마이너스 일조 이천팔십이억 원인데 이것이 재고가 증가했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원부재료 매입액이 있습니다. 에이비를 더한 게, 그러니까 원재료 매입액이 일조 팔천억이나 되는데 실제 재고자산의 변동을 감안하면은 매출원가에 반영되는 것은 육천백오십구억 원뿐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사십 점 칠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됩니다.
운영경비 일조 삼천칠백구십오억 원으로 팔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고, 이 운영경비에서 판매관리비 천구백칠십팔억 원을 뺀 일조 천팔백십칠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율은 사십일 퍼센트로 사 점 구 퍼센트 내려갔고, 재료, 상대적으로 재료 비율은 오십구 퍼센트로서 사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라고 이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재고자산의 증감, 에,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감액과 비성분의 차이가 삼천이백칠십삼억 원 차이가 나는데, 요게 비더블유 증감액을 빼주면은 전체 재고자산인가 했는데도 또 갭이 백이십구억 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일치하는 게 미착품의 증감입니다. 그러니까 이 카이는 이 세 번째 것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개선이 돼야 됩니다. 더블유씨아이로 좀 제발 좀 해봐라. 그러면 더 쉬울 것 같고 뭐 성과평가가 더 합리적이고 표준적으로 될 수 있을 텐데, 음, 제 말을 안, 들을, 듣지를 않겠죠. 제가 무슨, 어, 제가 말한다고 이게 뭐 그 한국 항공우주가 바꾸겠습니까? 음, 누군가 힘 있는 사람이 압력을 줘야 되는데, 어쨌든 제가 그 한국 항공우주 출신 지인이 있어가지고 그 지인한테 얘기하지만 그 사람도 나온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어, 영향력이 뭐 있는 것, 글쎄요. 그건 뭐 좀 전래된 표현이지만 넘어갑시다, 일단. 그래서 피큐 총 제조 비용도 동일한 금액으로 차이가 나고요. 어, 계약자산의 증감액은 여기에 이제 그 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계약자산의 증감액을 가감하면은 일치를 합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표도 아주 그 딱 맞아 떨어집니다. 어, 제가 몇 년간 계속 봐와가지고 그 아는 지인한테 회계 투명하지 않고서 뭔 경영혁신을 하고 뭐 생산혁신을 하겠다 그러냐. 재고부터 맞춰놓아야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얘기를 사석에서, 어, 또 여러 번 얘기했었습니다만은 드디어, 어, 그 재고자산 회계만큼은 투명하게, 에, 지금 표출이 됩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방위산업으로서 틀린 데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래서 어, 제 영과회계 영업이익 차이 사천오백일억 원, 요것은 음, 피큐 매출 원가 재료비와 그 매출 재료비의 차이액과 동일한 금액이며, 이것은 재고 증가액에서 가공비율을 곱하면은 그 차액이 검증이 되겠습니다. 주요 운영 경비로서 인건비가 사천오백육십억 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했는데 직원 수는 거꾸로 다섯 명이 줄어들었어요. 평균 임금은 어, 일억 천구백사십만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외주비가 십칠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지급수수료가 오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기술개발비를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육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어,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영 점 칠 회전, 재고가 크게 늘어가지고 재고 회전율이 크게 떨어졌고요. Throughput율도 떨어졌습니다. 동일 방향이면은 투명회계 가정을 세웁니다. 어, 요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필요, Throughput 피-, 회계의 필요성 대두에 대해서 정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두 가지 경영평가 지표가 하락했기 때문에 회계 투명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것을 입증하려면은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되고 판매 가격, 수주 판매 가격은 인하가 되어야 되는 것이 입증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원재료 가격에 대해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것은, 음, 이, 다 읽지를 않겠습니다. 아, 알려드리기 어렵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제품 가격 추이도 자세한 품목비 재료 관련 사항은 국방보안상 및 영업기밀사항으로서 기재를 생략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참고적으로 그 고정익 부분, 회전익 부분, 기체 부분, 기타 등으로, 어, 그 매출액을 그 구성했는데, 요게 이제 삼 분기까지 매출액과 일치를 합니다. 요건 참고적으로, 어, 뭘 만들지 이런 것들은 좀 그 여기 설명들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뭐 투명성을 입증해 드리고 싶어도 일단 재고자산은 확인이 됐습니다만은 매출원가까지 그럼 정확할 것이다 했지만은, 어, 이런 원재료 가격과 판매 가격으로의 추론은 입증하기가 좀 어렵겠습니다. 뭐 방산이 대부분 그렇습니다만은.
어, 그리고 Throughput 회계가 그 예측을 하는데 편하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템플릿 식으로 그 항상 소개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래서 어, 쉽게 운영경비 기준으로 해서 적자가 났었으니까 아, 손익분기점 매출액은 얼마를 해야 되겠느냐, 연말까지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운영경비를 throughput율로 나누면은 삼조 삼천육백이십구억 원을 해야 손익분기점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에 매출액이 보통 삼, 사, 사분기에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보는데 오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매출액이 증가해야 되니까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도 오십삼 점 칠 퍼센트를 증가시키면은 유사한 금액으로 그 입증, 그 예측을 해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액이 연말에 삼조 삼천육백억으로 확정된다면 약간의 그 영업 적자가 있는데 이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아까 재공품이 그렇게 많이 늘어났는데 계약자산도 늘어났는데 요거를 좀 빨리 끝내가지고 추가 매출 인식을 해서 일 회 전까지만 그걸 해보자. 많이도 아니고 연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러면은 삼조 육천육백이십일억 원을 하게 된다면은 영업이익은 그래도 한 칠백사십육억 원 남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요것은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주가는, 어, 만, 아니, 십만 칠천백 원으로서 연초보다 오만 천백 원이 상승했습니다. 피비알은 오백칠십이 퍼센트, 오 점 칠이, 이백오십구 퍼센트나 크게 상승했습니다. 한국수출입은행이 이십육 점 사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공단이 팔 점 이 퍼센트, 피델리 매니지먼트 앤 리서치가 칠 점 육칠 퍼센트, 어, 전체 외국인은 삼십삼 점 일일삼 퍼센트인데 모건 스탠리가 눈에 띕니다. 어, 이상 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템플릿 자료로서, 어, 생산 방식에 대한 간략한 그 소개 자료고요. 어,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서는 과정을 거쳤다는 거를 좀 비유해서 말씀드리고, Throughput 회계가 아까도 했지만은 영업이익으로 결산했지만 실질적으로는 큰 적자였다는 것을 밝혀주는 그런 Throughput 회계가 golden 회계로서 어, 세상에 빛나는 음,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